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지민입니다. 최근 동북지방통계청이 대구 계속거주 청년과 수도권 전출 청년 비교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구에 거주한 이십 대 청년의 칠십 퍼센트는 오 년 후에도 대구에 남아있었고 수도권으로 간 청년보다 배우자와 자녀가 있는 비중이 더 높았습니다. 지역 청년 유출을 줄이고 출산율을 높이는 현실적인 정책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오늘 인터뷰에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십일월 팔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죠. 박나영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입니다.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 다부터널 백이십오 킬로미터 지점부터 이 킬로미터 정도 서행하고 있고 대구 포항고속도로 양방향 팔공산 나들목에서 원활하지 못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내도로입니다. 성당로 두리봉 네거리에서 성당 네거리 방향 성당 네거리 우회전 곡각 지점에서 승용차와 택시 간 추돌 사고 발생했습니다. 이 구간 지나실 때 주의하시고요. 달구벌대로 용산 네거리에서 감삼 네거리 방향 신호 앞두고 밀림과 풀림 반복되고 있고 아양로 파티마 삼거리에서 공고 네거리 방향 차량거리 좁힌 채로 지나고 있습니다. 매천로 매천수장에서 장태실 네거리 방향 제속도 못 내고 있고 호국로 무태네거리에서 산격대교 방향 산격대교에서 신호 두 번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다 오후부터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더 내려가 쌀쌀하겠는데요. 낮에는 이십 도 안팎까지 기온이 오르며 추위가 풀리겠습니다. 일교차는 십오 도 이상으로 커지겠는데요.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이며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에서 십구 도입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사 점 이 도, 습도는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박나영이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KBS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첫 소식 볼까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칠 개월 만에 대구를 찾았습니다. 북구 엑스코에서 열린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회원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 행사에 현직 대통령이 참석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두 번째입니다. 윤 대통령은 축사에서 바르게 살기 운동의 삶의 질을 높이는 국민의식개혁운동이고 거짓과 부패를 추방하는 바른사회 만들기 운동이라며 부정과 부패를 추방하고 법 질서를 지켜 정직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자고 말했습니다.
네, 이 행사를 마치고 칠성시장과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도 찾았죠.
네, 윤 대통령이 취임 후 처음으로 칠성시장을 방문했는데요. 제품을 구매하며 상인들을 응원하고 상인 지역 국회의원들과 오찬을 가졌습니다. 또 대구 달성군 박 전 대통령 사저를 비공개로 찾아 한 시간가량 환담을 나눴는데요. 지난달 이십육 일 박정희 전 대통령 사십사 주기 추도식 후 십이 일 만의 만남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박정희 전 대통령이 주재한 수출진흥회의 자료를 읽었는데 재밌고 놀랍다면서 당시 국정운영에서 배울 점을 반영하고 있다고 말했고, 박 전 대통령은 좋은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만큼 애로사항을 바로 해결해 줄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화답했습니다.
네, 보수 진영의 결집 메시지가 보이는 대구 방문이었네요. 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대구시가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는 빈대 방제를 위해 합동대책반을 구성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대구에서는 지난달 중순 계명대에 빈대가 출몰한 이후 <clears throat> 시민들 사이에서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어제 정의관 보건복지국장 주재로 담당 부서 구군보건소와 함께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는 빈대 발생 현황과 효과적인 방제 방안, 확산 방지를 위한 대책을 논의했는데요. 이 자리에는 국내 최대 방역업체도 참석했습니다.
네, 이 일부 약국에서는 살충제 품귀 현상도 있다고 하던데 대구에서 또 다른 피해 사례도 있었나요?
네, 계명대 빈대 출몰 이후 가려움증 등의 피해 신고 사례는 모두 네 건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방역당국 조사 결과 모두 빈대에 의한 피해는 아닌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그럼에도 일부 약국에선 살충제 품귀 현상이 빚어지는 등 공포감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빈대는 감염병 매개 곤충이 아니기 때문에 방역에 한계가 있다는 점도 우려서, 우려스러운 점입니다. 국내에 퍼지고 있는 빈대는 빈날개 빈대로 열대 지방에 서식하며 사람, 조류 등의 피를 빨아먹고 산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들어 외국인 관광객과 해외를 찾는 내국인이 급증하면서 빈대가 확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알던 빈대와는 좀 다른 종류라고 볼 수 있는 건데 대구 우리 지역에 실제로 빈대가 추가로 출몰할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네, 방역 전문가들은 대구에 숨은 빈대가 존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방역업체 측은 계명대 기숙사 빈대 출몰 전에도 대구에선 한 달에 평균 한 건씩 신고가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특히 빈대는 주로 밤에 활동함에 따라 방역기관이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건 쉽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극장같이 내부 조명이 어두운 시설을 집중적으로 방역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대구시는 빈대 관리와 방제 방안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데요. 빈대에 물렸다면 물과 비누로 씻은 뒤 의사나 약사와 상의하고 침대 모서리 매트리스 사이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빈대 발견 시 스팀 고열 분사 등 방제를 하고 해외여행을 다녀왔다면 여행용품을 철저히 소독해야 합니다.
네, 대구시가 합동대책반을 만들었다고 하니 안심은 되는데요. 이 방제 대책이 조금 더 철저하게 마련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네, 대구의 한 전통시장에서 오만 원권 위조 지폐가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대구 성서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대구 달서구 감삼동 서남시장에서 손님이 위조 지폐를 건넨 것 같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당시 용의자로 추정되는 중년 여성은 신고 당일 한 노점에서 나무를 달라며 오만 원권 지폐를 건네고 거스름돈 사만 이천 원을 받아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같은 날 노점 상인의 딸이 오만 원권의 앞뒷면이 같은 것을 확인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지폐에 대한 감정을 의뢰하는 한편 씨씨티비 영상 등을 통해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 오늘 민영석 기자 목 상태가 안 좋은데도 오늘 아침 뉴스를 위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기 빨리 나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맨발 걷기를 사랑하는 은데레사입니다. 저는 맨발 걷기를 시작한 거는 제가 잠을 잘 못 잤어요. 저를 아는 형님께서 맨발을 한번 걸어보면 정말 잠은 잘 올 거다라는 얘기를 듣고 시작하게 되었어요. 원래는 육 년째 시작이에요. 저는 매일매일 한 분씩한테 걷자고 말씀을 드려봐요. 신발 신는 사람 딱 보면은 가서 맨발로 한번 걸어보시겠습니까? 하고 왜 맨발을 해야 되는 거를 먼저 알려줘요. 돈도 들지 않고 시간도 따로 내지 않고 언제든지 신발을 벗고 맨땅에 할 수 있잖아요. 한 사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백구십삼 명이 돼요. 추천할 장소는 사실은 자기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가장 좋은 곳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야시골이 있어요. 거기가 가장 즐겨 찾는 곳이죠. 사계절 감상할 수 있고 자연과 함께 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곳이에요. 뭐 수승못도 있고 진밭골도 있고 율하공원도 굉장히 좋아요. 황토길도 있어요.
맨발 걷기 사랑하는 이유는요. 그러면은 나무랑 꽃들과 새들 소리도 들을 수 있고 가을에는 아름다운 단풍, 그렇게 사계절을 맨발로 즐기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보약이에요. 저는 맨발을 망설이고 있는 사람한테 정말 하루빨리 맨발을 걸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맨발은 가장 큰 치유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 같이 걸어봐요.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모습과 그들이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인터뷰입니다. 자, 여당이 서울 광역화 정책 카드를 꺼냈죠. 그런데 한국은행은 서울 집중이 굳어지면서 대도시들도 인구 유입이 어렵고 출산율도 떨어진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지역에서 열린 인구정책 포럼에서도 지방 위기는 청년 이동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오늘 지역 청년 이동 영향을 최소화하고 출산율을 높이는 현실적인 정책 방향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인구모니터링 평가센터의 이상림 센터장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상림입니다.
네, 이 센터장님께서 지방 위기와 소멸 문제를 저출산보다 인구 이동에 초점을 두고 봐야 한다고 지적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 지역의 인구가 줄고 있는데요.
네.
이거를 사람들이 저출산의 문제로 많이 인식들을 하세요. 근데 언론을 봐더라도 지방소멸 얘기할 때 인구 감소가 시작되고 저출산이 심화되면서 지방소멸이 심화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네. 네.
실제로는 저출산 문제보다는 인구 문제가 훨씬, 인구 이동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지난 오 년 동안 서울 수도권의 인구가 한 삼십사만 명 정도가 늘었는데요.
네.
어, 아, 사, 그 순위, 아, 그러니까 그 전체 사망, 전체 사망, 그 수도권의 인구가 줄고 있, 증가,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네.
지방의 인구가 줄고 있는 건 수도권의 인구가 크, 커지고 있는 거고요. 그건 인구 이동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인구 이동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한, 그냥 단순히 사람이 나갔다는 문제뿐만 아니라 어, 청년을 중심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어, 수도권에 지난 오 년 동안 한 삼십사만 명 정도가 늘었는데요.
음. 네.
그 중에서 순이입이 되는데 그 중에서 이십 대가 차지하는, 이십 대 순이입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네.
한 백 퍼센트 정도를 하고, 예, 백 중에서, 예.
어, 백 퍼센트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예, 사실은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gasps> 아, 네.
이게 뭐냐면은 수도권의 인구가 늘고 수도 전입이 되고 있는 것 중인데, 어, 사실은 중년층, 사십 대 이후의 중년층은 지방으로 다시 좀 돌아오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다 청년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지방의 청년들이 없어지고 있는 거죠.
아.
또 지방의 청년이 없어진다는 소리는 비록 출산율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모수 자체가 적기 때문에 어, 인구의 재생산도 줄어든다는 것이고요.
음. 네. 아.
그리고 또 청년이 빠져나가면서 사회적 활력, 경제적 활력 이런 것이 뭐 교육 여건의 악화 이런 것들이 다 악순환 구조를 만들면서 더더욱 사람들 더 빠져나가는 구조를 하-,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그런, 그리고 또 하나는 인구 이동으로 봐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지역의 인구가 주는 게 각 지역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사실은 수도권 중심으로 우리가 발전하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거든요. 어, 이런 문제까지 같이 통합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인구 이동하는 측면으로 지방의 인구 문제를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저출생 문제보다는 수도권 인구 유입 추이를 살펴보다 보면 지방 인구 감소 위기에 대한 더 정확한 원인 파악을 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지금 청년 이동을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다른 지역으로 나가더라도 좀 더 늦게 나가거나 인근으로 나가게 되면 지역이 받을 타격이 좀 줄어들까요?
네. 네. 예, 그 현실적인 방안을 찾아, 찾아야 되는데요.
네.
어, 지금 전국에 있는 이백이십구 개 시군구 체계가 그대로 유지될 것인가? 그건 사실 현재 힘들 거예요.
음, 네.
그럼 가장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게 청년들이 나가더라도 멀리 나가지 않게, 예를 들어서 도 지역에서 떠나더라도 인근의 광역시 지역이라든가 머물게 하고, 그리고 어, 청년이 가더라도 좀 늦게 가게 하는, 어, 대, 또 일찍 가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생애, 그러면서 생애 과정의 이행을 지역 근처에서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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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실제로 약간 성공한 사례들도 약간은 보이기도 해요. 예를 들면은 화천 같은 지역은 어, 그 군인 자녀들이, 젊은 군인 자녀들이 부부들이 많은데요.
네. 네.
학생들 자녀들이 한 중학교를 진학하기 전에 초등학교 때 떠나는 걸 보고서 지역의 교육 정책을 만들었어요.
네.
그러면서 어, 사람들이 떠나더라도 좀 늦게 떠나는 정책을 해. 중학교까지 가면서 지역이 훨씬 더 안정화되는 어, 그런 모습도 사례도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우리가 인구 문제를 바라볼 때 너무 비현실적인 목표를 설명, 설정할 때가 너무 많아요.
네.
인구가 지금 감소하고 있는 추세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은 인구를 확 늘리겠다? 실제로 이런 비전을 제시하는 지역들이 많은데요.
네.
그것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서 현실적인 정책을 세우는 것이 어, 더 적합, 적절할 시대라, 시간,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지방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청년 인구의 수도권 유출이 갈수록 늘면서 걱정이 많은데요.
네.
대구 경북 지역이 보이는 특징을 좀 짚어보면 어떨까요?
어, 대구 경북 지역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구 이동 문제를 얘기를 할 때 도 지역의 인구가 인근의 광역시로 가고 광역시에서는 수도권으로 간다, 이러는 이제 인구학에서는 이제 chained mig 연쇄 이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이런 것이 있어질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들 많이 해요. 근데 대구 경북 지역의 특징은 첫 번째로 어, 대구가 그런 앵커 도시 잡아두는 역할을 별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많은 이제 그 좀 일부 청년들이 들어오긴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건 대학의 의미, 대학 때문에 진학하는 청년들이 많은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청년들도 결국은 다시 지방으로 떠, 저기 수도권으로 다시 떠나고 있고요.
아, 네.
또, 어, 또 많은 중년 이상의 잔, 그 가족들, 인구들은 또 충청, 충북, 아니, 저기 경북으로 다시 빠져나갑니다.
네.
어, 그러한 모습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지역의 입출 정도가 굉장히 높을 뿐만 아니라 어, 저기 그, 예, 그 경북에서도 그 대구로 가는 것이 아니라 수도권으로 가 바로 이동하는 비율이 세 배 이상 높아요. 어, 그러면서, 어, 이 지역 전체가 좀 가라앉는, 그러니까 선도도시 역할, 거점 도시 역할을 하는 구역이 없으면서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네. 네.
특히 여성들이 많이 나갑니다.
아, 네.
어, 젊은 여성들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어, 지역의 남사, 남, 그 여성들이 모자르, 그 주, 주로 성비가 안 맞게 되고요.
네.
실제로 대구 경북 보시면은 청년들, 특히 경북 지역에서는 청년들이, 어, 연애하는 기가 좀 힘들어요. 남자 청년들이요.
아, 네.
성비가 이게 안 맞는 거는 나중에 출산의 문제까지도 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아, 네. 음.
어, 이런 구조적인 사실 다른 인구학적 문제들까지 연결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역 특성에 맞는 뭐 교육 등을 포함한 사회 전반적인 환경 개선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 청년 유출은 줄이고 출산율을 높이는 정책 설계와 시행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보시나요?
예, 청년들, 지방의 청년들이 수도권을 가장 큰 이유, 이유는요, 어, 그, 일자리 문제인데 특히 지금 최근에 제조업의 위기랑 연결돼 있습니다.
네. 일자리 때문이겠죠? 네. 아, 네.
제조업 중심으로 가다 보는데 제조업이 위기다 보니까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고요.
네.
특히 여성들이 많이 떠나는 이유는 여성들이 학력이 높아지고 평생 직장을 가지려는 욕구가 굉장히 세졌는데요.
네.
어, 지역에는 제조업 중심이다 보니까 양질의 평생 직장으로 가질 수 있을 만한 서비스업이 없어요.
기회가 없다는 얘기군요.
예, 그러니까 더 수-, 여성들 더 수도권을 가는 경향도 있고 또 제조업 위기에 거치면서 남성들도 떠나는데요.
네. 네.
어, 저 결국은 종합적으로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종합적으로 가야 되는데요. 종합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대학의 교육과 함께 지역의 어, 지역의 산업들, 특히 서비스업과 콘텐츠 산업, 아이티 산업과 같은, 어, 혁신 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같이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음.
이것은 단순히 인구 문제를 복지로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 사회 지역의 전반적인 발전의 방식, 그 도시 문, 도시 발전의 문제들, 산업 발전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설계도 속에서 나와야 할 것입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어 이제 센터장님 말씀은 저출산을 장려하는 대책만 자꾸 늘릴 것이 아니라 산업 전반 개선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 과정 속에서 청년들이 지역에서 생애 과정을 이해하게 될 때 전 출산 문제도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자연스럽게.
예, 그렇죠. 청, 지금 저출산 문제도 사실은 청년들이 아이를 안 낳는다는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청년들이 독립을 하고 짝을 만나고 가족을 이루고 이러한 이 생애 과정의 이행이 뭔가 지금 막혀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특히 지방은 이 산업의 문제들과 같이 맞물리면서 이것이 더 복합적으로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문, 종합 인구를 좀 종합적으로 보는 관점 속에서 또 하나는 우리 사회가 또 지역이 청년 미래 세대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우리 사회, 우리 지역의 발전을 재설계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가운데서의 저출산 정책도 효과를 보고 지역 청년의 유출을 막는 방식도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든 정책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게 가장 중요할 텐데요.
네.
요즘 이제 메가시티 얘기가 나왔으니까 아까 대구가 앵커 역할을 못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방도 이 거점 메가시티, 광역시도의 메가시티화를 하는 정책으로 좀 확장을 하다 보면 청년 인구 유출을 최소화한다고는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을까요?
어, 저의 생각에는 이게 굉장히 논쟁적인 주제가 이제 터지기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어, 지금 아까도 말씀, 언급을 살짝 드렸는데 지금 우리나라 시그 기초지자체가 세종시 포함해서 이백이십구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이 과연 그대로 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네.
지금 청년의 오십오 퍼센트가 수도권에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삼십 년 후에는 지금의 청년이 지금의 절반이 됩니다.
네.
이 소리는 뭐냐면은 삼십 년 후에는 전국에 있는 모든 청년을 모아서 수도권에 갖다 놔도 지금의 수도권에 있는 청년의 수를 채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유지를 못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럼 지역인 청년이 제로가 된다는 소리고 지역이 더 이상 지탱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하. 네.
이런 지금 인구 감소와 이런 전반적인 인구 변화 속에서 우리가 현실적인 답을 찾는 게 이 지역 행정구역으로 나눠져 있는 지역을 어, 좀 더, 어, 실제적인 인구의 모습, 생활권의 모습들로 모아놓고 청년들이 떠나지 않도록, 그리고 생활과 지-, 일과, 어, 직장 생활과 살, 삶과 그런 문화들이 같이 할 수 있는 도시들을 만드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시군, 그 행정구역 체제를 뛰어넘는 어떤 통합적인 구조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꼭 지금 나온 것처럼 행정구역을 합치는 문제만은 아닐 수 있어요.
네. 음.
다른 대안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산업이라든가 교육들에 대한 역할을 서로 분담을 한다든지, 아니면 교통으로 통해서 연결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어, 이런 문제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됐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이것은 너무 늦어지면은 우리가 좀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늦어질 것 같아요.
음, 네. 네, 현실적인 대안 체계가 하루빨리 조속히 마련됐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이상림 인구모니터링 평가센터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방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모니터하고 바람직한 의정상을 그려보는 대구 의정참여센터의 활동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백경록 운영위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첫 소식 볼까요?
이번 주 월요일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사십 일간 대구시의회 제삼백오 호 정례회가 시작되는데요.
네.
그 이번 회기에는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되는 회기입니다. 대구시와 공무원 노조에서 지방사무는 국감의 대상이 아니라며 적극적으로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등의 활동을 했는데, 과연 대구시의회가 제대로 시행정을 감사할 수 있을지 시민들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월요일 개회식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나요?
먼저 홍준표 대구시장이 빚을 내 빚을 갚는 악순환을 끊겠다며 지방채를 발행하지 않는 재정운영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홍 시장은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과 초거대 신경제권 조성에 주력하겠다며 시의회에 십조 오천팔백육십오억 원 예산을 상정했습니다. 이는 올해보다 천사백사십삼억 줄은 예산인데요. 신공항 건설, 미래 오 대 신산업 육성, 금호강 르네상스 등 사업 추진에 이천칠백팔억 원, 이천이십사 년 대구 마라톤 대회 십팔억 원, 치맥 페스티벌 십사억 원 등을 책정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대구시가 그렇게 어렵다면 이런 사업들을 안 하면 되지 않나 이런 의견도 내고 있습니다.
네.
실제 그 금호강 르네상스는 환경단체들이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있고, 마라톤 대회는 홍 시장이 보스턴 대회보다 상금을 상향하라는 한마디에 예산이 급격히 증액, 증액됐거든요.
네.
대구시 앞뒤가 안 맞는 예산 삭감에 시의회가 어떤 대응을 내놓을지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어, 개회식에서 이만규 의장은 대구시청 신청사 얘기를 꺼냈죠.
네, 맞습니다. 이 의장은 숙의 과정 없이 발표한 신청사 건립 추진 계획은 참 유감이라며 불편한 내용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신청사는 과정부터 마지막 완공까지 바르게 추진되어야 후대 자랑거리로 남을, 남을 수 있다며 일부 지역에선 해당 부지 매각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대책 없이 밖으로 내몰린 입주업체의 눈물 어린 호소가 쏟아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홍 시장은 지난달 십팔 일 달서구가 지역구인 김용판 국회의원을 만나 두류정수장 부지를 매각하지 않는 대신 공유재산을 매각해 건립재원을 마련하기로 합의했었는데요. 달서구민들은 환호했지만 현재 다른 지역민들의 여론은 또 다릅니다. 이 의장의 지역구 또한 중구여서 아마도 지역 주민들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받지 않았나 판단이 되고요.
네.
중구가 지역구인 임인환 의원도 신청사 짓는데 몇 년이 걸릴지 모르, 걸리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차피 이사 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완공을 앞두고 신청사를, 시청사를 매각해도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네. 김용판 국회의원은 담판을 지었는데 중구, 북구 지역구 의원들은 또 다른 생각이네요. 다음 소식 보죠.
시의회가 특별히 강조한 행정사무감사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국세 결손과 지방세 감소에 따른 지방재정 운영 현황, 지난해 급작스럽게 통폐합된 공공기관들의 문제점, 대구시가 추진하고 있는 오 대 미래산업, 통합신공항 건설과 케이투 종전부지 개발 등에 관한 사항, 학생 급감에 따른 통합구역의 합리적 조정을 위한 교육청 대응 사항을 집중 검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국외군의 예산 때문에 난리가 나 있거든요.
네.
이, 이 기초단체들이 재정 여력이 거의 없는데 그것도 지어짜는 형식으로 예산을 깎는 것에 불만이 많습니다. 홍 시장은 지방채 발행을 안 했다는 명분을 나중에 가지고 갈지 모르겠지만 지역민들의 직접 서비스 사업이 대부분인 구군의 기초단체장들은 일방적 희생을 강요당하고 있다는 불만이 많습니다.
네.
시의원들이 이 부분을 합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가 이번에도 관건입니다.
네, 대구시 행정사무감사에서 나온 내용들 시민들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내용은요?
대구시가 이천이십사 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을 냈는데요. 여기에 국립청소년 진로직업체험수련원 건립에 따른 토지 취득 백칠십사억 원 내용이 있습니다. 국비로 건립되지만 토지는 대구시가 내야 하기 때문에 동구 괴전동 일대 땅을 사는 건데요.
네.
필요하면 당연히 구입해야 되지만 토지값은 매년 오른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 한, 대구시 의원은 이 사례를 예를 들면서 행정부지도 매각해야 해야 된다는 행정부지도 필요할 때 없으면은 이게 문제가 될 건데 대구시가 나중은 생각하지 않고 밀어붙인다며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행정이 시류 따라 바뀌는 게 아니라 면밀한 검토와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집행이 돼야겠죠. 새롭게 발의된 조례안도 좀 살펴볼까요?
대구시가 대구 농수산물 유통관리공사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했는데요. 유통공사를 위해 설립 출자 동의안도 함께 제출했습니다. 유통공사 설립과 초기 운영을 위한 자본금을 현금과 현물로 출자한다라는 건데요.
네.
현재 대구 북부 농수산물 도매시장 내 건물과 토지는 시가 표준액으로 이천팔백, 이천오백팔십오억 원과 현금 이십오억 원 출자 예정입니다. 결국 달성군에 지어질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위해 이, 이게 매각된다라는 건데요. 행정타운부터 농수산물 도매시장까지 북구는 계속 빠져나가는 형국이어서 북구 지역 주민들의 불만도 함께 쌓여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엔지오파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대구 의정참여센터 백경록 운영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절기상 입동인데요. 경북 영천, 군위, 성주 등 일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어, 쌀쌀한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십일월 팔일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